한 달 전에 카드가 불량이라고 환불받더니 일주일 전에도 같은 이유로 환불받고 오늘도 또? 그런데 언제 봤다고 나한테 반말을.
내 동생이 분명히 여기 와서 충전하고 가져다 준 거라고. 장사를 이따위로 할 거야? 어?
죄송합니다. 환불해드리겠습니다.
장사 똑바로 해.
예.
복제 또는 고의적인 파손 후 환불을 요구하는 손님. 대처하기 어려우셨죠? 스마트폰으로 일 초 만에 세차장 카드 금액이 복제되는 문제. 세차장 운영의 가장 큰 골칫거리일 텐데요. 그래서 셀세모가 바꿨습니다. 셀세모 아이티 시스템을 통해 아이씨카드 충전 내역과 사용 이력까지 한 번에 확인. 복제되거나 고의로 파손된 카드로 악의적인 환불을 요구하더라도 손쓸 수 없었던 답답한 상황들. 이제 아이씨카드 이력 추적 복제 방지 시스템으로 당당하게 대처하세요. 국내 셀프 세차장 최초 아이씨카드 이력 추적 복제 방지 기능, 셀세모 아이티 시스템.